딱 한눈에 보더라도 좀 티볼리 느낌이 좀 굉장히 강하게 거의 그냥 그대로 가져왔다고 보셔도 됩니다. 또 보시면 일단 헤드램프 실내를 설명할 때 보니까
네. Cruise control 얘는 Intelligent Active Cruise Adaptive Cruise Control. 이 발음도 어려운데 그래서 얘가 어떤 곡선 구간인데 제가 지금 손을 뗐어요.
네.
손을 잡아, 핸들 잡아봐요. 다시 곡선 구간인데 오, 중앙으로 잘 가는데?
와, 잘 잡아주네요.
오, 지금 곡선 구간을 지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제가 핸들로 이렇게 조타를 안 하더라도 자기 스스로 갑니다, 지금.
야,
오, 지금 제가 살짝 틀어보면 다시 가운데로.
오, 지금 센터를 옆으로 인위적으로 가더라도
오, 이야, 다시, 이야, 네. 다시 한번 왼쪽으로 가다 보면 자연스레.
오.
오.
카메라와 레이더를 통해 차량 주변을 스캐닝하여 즉각적이고 완벽한 차량 제어가 가능하며 동급 최초 지능형 주행 제어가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오토파일럿은 테슬라가 개발한 자율주행 기술인데요. 그 방향으로 스스로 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승차감이 되게 좋아서 이 오토파일럿을 사용하면 아주 편안합니다. 모델 S에는
제공합니다. 전방 추돌주의 경보 시스템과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및 유지 보조 시스템까지 중대형 이상의 SUV에서만 누릴 수 있었던 탑승자 하차 보조 시스템.
이탈하지 않도록 방지해주는 시스템이 지금 기본적으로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시스템이 이제 작동하는 바람에 제가 이렇게 손을 놔도 지금 선을 제가 알아서 잡아주거든요. 네. 지금 보면은 제가 이렇게 손을 놔도 스티어링을 알아서 움직이면서 지금
카메라를 통해 운전자를 보조해 주는데요. 이 저속 추종 장치가 포함된 adaptive 하려고 하면 이 핸들을 부드럽게 조작하다가 이 고속 구간에 진입하면 이 차량이 이 차선 중앙에 있는데도 왼쪽으로 이렇게 붙도록 조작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일단은 여기 보시면 여기가 지금 왕복 2차선인데 이렇게
정확한 센터까지는 아니어도 최대한의 어떤 차선을 지키려는 그 노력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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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리고 지금
자율주행 레벨 5단계 중 3단계에 근접한 2.5 레벨의 자율주행 기술을 담았습니다. 카메라와 레이더를 통해 차량 주변을 스캐닝하여 즉각적이고 완벽한 차량 제어가 가능하며 동급 최초 지능형 주행 제어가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일반 도로에서도 종, 횡 모든 방향의 보조 제어를 제공합니다. 전방 추돌주의 경보 시스템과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및